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쁘넥도 팝업 갑니다.
으아이!
저 너무 떨려요.
사실 이 여자는 기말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운학이 라방 와서 공부 못했어요. 사실 핑계입니다. 시선이 이 남자한테만 갔어요. 운학이 라방 보다 보니 용산에 도착했어요. 현장 예약이 안 되는 걸 늦게 알아서 멘탈 나갔어요. 다행히 감사하게도 델구를 찾았습니다. 우. 하하하하하.
감사합니다.
그 후 이두 여자는 노숙자가 되었습니다. 잠시 이 여자는 안에 있는 태풍이를 몰래 빼롤까를 생각함. 하지만 안 했습니다. 결백합니다.
그 후 좋은 결말을 가졌습니다.
온 김에 내 남자들 회사 가보려고 합니다.
풍경 감상 타임 가질게요.
선물 오픈 가져볼게요.
그럼 여기.
친구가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네요.
아, 이거 야, 석 달 기다렸어. 두 달인가? 빠삐 빠삐 빠삐.
당장 끼워줄게요. 끼우는데 시간이 걸림.
뿅! 시간 체크!
아, 역시.
갑작스러운 행동들을 많이 할 수 있으니 양해 바래요. 죄송합니다. 저희는 이제 하이브에 갈 거예요.
거리가 멀지 않아 걸어가 볼게요.
시골쥐는 용산에 오랜만이라 흥분 상태입니다.
우히히히히히히히.
저번에 현장 예약이 돼서 이번에도 해주는 줄 알고 갔는데 아니었네요. 우. 친구가 먼저 도착했는데 사람이 없다고 해서 검색해보니
아, 이런 제이였어요.
아무튼 왔으니 재밌게 놀아야죠. 호호호호호. 노숙자들의 일상 보시죠.
뭔데?
힙합 프린세스 몰라?
해봐 해봐 해봐.
돼요? 안 돼요? 안 돼. 이거 알 거 다?
애들 자만추 했어요. 여기서도 보다니 호호.
아, 라면이 4,500원이야. 어, 감사합니다.
중간에 가는데 왜 웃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저기 형광판에 누구인지 맞추는 중. 과연 정체는? 정원님이었군요. 응원할게요. 형광판 지나면 하이브 건물이 보여요.
우리 넥자님들은 안에 있을까요?
지나갈 때 볼 수 있을까봐 1% 기대했는데 아이돌 보기 힘들어요. view 진짜 좋겠다. 그래 보임. 지나가는데 사람이 너무 없어요. 텅텅 빈 거리.
12층이 식당 아니야? 19층.
저희는 식당이 몇 층인가 얘기 중.
드디어 저희 아이돌 봤어요.
지나가다 방탄진님 봤어요.
진님 버스요. 와, 진짜 잘생겼습니다.
진님이 우리 재현이랑 생일이 같은 날인 거 이제 알았어요.
친구가 진님이 92년생인 건 아는데 얼굴이 진처럼 안 보였다고 함.
이 친구가 진님을 못 알아봐서 죄송하다고 전해달라고 합니다.
저 여자는 눈이 이상한 게 맞습니다. 앞에 진님 이름이 적혀 있어도 모른다.
자, 어디 간다고요?
한강.
한강 간 다음에?
사우나.
사우나 가서?
사우나?
<laughs> 왜 이래?
싸우자는 친구.
왜 자꾸 시비를 걸어요? <laughs> 자, 뭐라고요?
절대 잠들지 않게.
네.
야, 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 그래서 진짜 싸우면 잠시만.
약속, 약속, 약속.
잠들면 안 돼, 진짜. 누구나? 가.
저기서
다음 장소로 가볼게요.
아니, 저 앞에 가셔야 될걸? 여기 안 돼. 진짜 돈 더 내는 거다.
택시 타고 한강 가요.
알지, 그건.
리우의 유명한 짤 가로등 그곳으로 갈 거예요.
나 사품 없어.
역시 서울은 다르네요. 도착 후
이 친구 참 예의가 바르네.
겁쟁이랍니다.
저 여자 괜찮을까요?
데뷔 분만이 소리를 달린 디갈라는 뭘 방금 꺼졌는데요?
순간 하늘 늘보 같았음.
외국 언니들이 할 수 있다고 응원까지 해주었는데 안탐.
저 미친 여자 결국 못 탔어요.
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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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약.
슬픈 사연을 말하자면 사실 이 두 여자는 사우나에서 쫓겨나와 갈 곳이 없어 길거리 잠을 잤습니다. 유유.
지금 노숙 10시간째.
여러분 공지 꼭 보고 가세요. 안 그런 저희처럼 돼요. 물건 받았어요.
데리고 바뀐 것 같아.
와!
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
일단 자리를 잡고 깡을 해볼게요. 이동 중. 이 여자들 바빠요, 바빠.
가볼게요.
누구야?
세상에, 이한이가 왔네요.
누구 원해?
나? 상관없어, 근데. 다 예뻐서. 재현이
다음 타자 가볼게요.
다 귀여워서 딱히. 안 뜯었지.
뜯는 중.
재현이는 안 돼?
여러분, 운학이가 나왔어요.
차의 멤버야. 괜찮아.
갑자기 향수 냄새가 나길래 뭔 냄새가 했는데 원인을 못 찾아지만 나름 행복했어요.
뭐 하세요?
다시 원상 복구 중.
까다로워.
갑자기 이 두 여자는 자리 이동을 하게 되었다.
됐어. 이건 됐고.
뒤적뒤적 거리는데 뭐 하는지 모름.
파우치 오픈.
귀엽다.
너무 좋아하네요.
진짜 귀엽다. 이제 사마님만 딱 있으면 되는 거지? 딱 오면 돼.
온라인으로 명명이랑 사마니 키링 먼저 구매했어요.
손이 좋으신데?
먼저 사길 잘한 듯 우.
이렇게 팔로우해. 다음에 부탁한다고.
이 친구 너무 진심인데.
저 여자의 열정을 보세요.
다들 뭐 하는 거야? 예의를 갖추세요. 그래, 이거는.
원래 저거 안 살려고 했는데 결국 샀어요.
그래? 좋아. Good job.
여기 있는 거 다 집에 가져가고 싶어지만 부자가 아니어서 다음 생에 부자로 태어나 볼게요.
예절샷 찍고 밥을 먹어볼게요.
친구랑 헤어지고 다시 시골쥐 모드로.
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.